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를 하면서 가졌던 생각, 그 생각이 어떤 혁신의 철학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지난주에 그 모델S 플래드 delivery 행사를 보면서 테슬라가 그런 혁신을 보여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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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널리 백성을 이롭게 하는? 플레이드가 널리 백성을 뭘 갖고 이루는 거지? 가만 있어봐.
당신 혁신이 뭐라고 생각해?
혁신?
음,
혁신은 그냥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가죽 혁자에 새로울 신자야.
음.
그러면은 가죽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과정? 그런 걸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는데? 그래서 이제 짐승을 잡아서 털을 뽑고 그 가죽을 무두질을 해가지고 어떤 가죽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어, 표현하는 단어?
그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뭐 엔지니어링에 가깝게 해석이 되네, 영어로는.
어.
이노베이션이라기보다 한자로 혁신은 어,
아, 엔지니어링이라고? 그렇다면 당신은 혁신을 뭐라고 생각하는데? 당신이 생각하는 혁신.
내가 생각하는 혁신은 어떤 소수의 특권층이 누리던 어떤 문명의 혜택, 부유층이나 어떤 귀족들이 누리던 그런 문명의 혜택을 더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릴 수 있게 하는 것.
음, 음, 음. 대중이 누리게 하는 거.
음,
예를 들어서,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창제한 것 같은 거.
그렇지.
왜냐면은 그 당시 양반이라는 특권층만 소유하고 있던, 가질 수 있었던, 읽고 쓰는 능력. 그 읽고 씀으로 인해서 정보를 독점을 하고, 권력을 독점을 하고, 모든 걸 독점을 했었잖아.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쉽게 만들어서 그 평민들도 다 사용할 수 있게 함으로 인해서 정보를 평민들도 가질 수 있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의 그 권력의 부정부패도 막을 수 있고, 어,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를 하면서 가졌던 생각, 그 생각이 어떤 혁신의 철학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지난주에 그 모델S 플래드 delivery 행사를 보면서 테슬라가 그런 혁신을 보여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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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널리 백성을 이롭게 하는? 플레이드가 널리 백성을 뭘 갖고 이루는 거지? 가만 있어봐.
그 플레이드가 이제 슈퍼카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인 거잖아.
어. 아, 그래서 그러니까 일반 대중들도 슈퍼카의 기능을 누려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
음.
그러네. 그 제로백 단축하고 막 이런 게. 응, 응.
뭐 아직까지 가격이 뭐 모델 S 플레이드가 1억대 후반이란 말이야. 그래서 뭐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니지만,
음. 싸지는 않지만, 뭐, 무리하면은 해볼 수 있는 가격. 어, 어, 어,
내가 정말 가지고 싶다라고 하면 살 수 있는 범위 안에 들어온 거지.
어, 어, 어.
어떻게 보면 기존의 슈퍼카들은 정말 그 뭐야 우리가 사기가 힘든 가격대였다라고 하면,
들어온 거지. 어. 그렇지. 그건 뭐 무리를 한다고 해서 되는 가격이 아니니까.
음, 음.
어, 어.
그래서 그거는 소수의 특권층만 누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의 성능을 이제 어느 정도 가능한 가격대로 낮추는 그러한 것을 이제 보여준 게 모델 S 플레이드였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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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그런 혁신, 소수가 누리던 혜택을 대다수가 누릴 수 있게 만드는 과정의 의미로서의 혁신, 그것을 상당히 잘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음, 어, 어, 어. 그렇지.
음.
그러네.
당신은 모델 S 플레이드 행사에서 어떤 게 재밌었어?
나 좋았던 거?
음.
우리 쌀집 아저씨 앨런의 배를 봤다는 거?
첫 등장이 상당히 멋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의도하지는 않았던 것 같았는데, 이렇게 막 손을 올리는 과정에서 그 뱃살이 딱 나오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laughs> 아, 뭐 그날 앨런이 상당히 그 마음 편하게 되게 즐겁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응, 어, 어, 음, 만족스러웠나 보지?
뭐 앨런답게 했다고 생각 들어.
음,
뭐 이렇게 막 열심히 막 준비하고 연습해가지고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편안하게 예전부터 그랬지만은 그렇게 했다는 생각이 들고 내가 가장 인상적인 적이었던 부분은 모터를 설명하는 부분이었거든.
음, 음. 그 자연스럽게, 응, 맞아, 응, 음. 아, 그 지루했던 부분.
물론 이제 아쉬운 측면이 있지만은 그 모터 얘기를 했던 이유가 이러한 성능을 내기 위해서 우리는 모터의 혁신을 만들어냈고 그것을 통해서 이러한 성능을 달성할 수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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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
그렇게 좀 쉽게 좀 얘기하지. <laughs>
그래서 내가 그 플레이드 행사를 요약해 보면 우리는 모터의 혁신을 통해서 슈퍼카의 성능을 가진 모델 S를 이 플레이드를 완성했다.
어, 모델 S 플레이드를 완성했다. 어,
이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
어, 어, 어.
물론 이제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고, 물론 인테리어를 보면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인테리어.
음,
인테리어는 그 내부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이제 나는 모던한 거를 좀 싫어하고 고전적인 거, 앤틱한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난 과거에 이제 벤츠 내부 디자인을 정말 좋아했었지.
음, 음, 음,
그랬는데 요번에 뭐 저번에 모델 S도 그렇고 요번 이것도 그렇고 보면은 그 모던함의 차가움이 느껴지기보다는 그 모던함, 아니 그 모던함 속에 클래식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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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선 처리, 모서리 처리, 그 다음에 그 가로 세로 배치 막 이런 거에서 그 antique함이 있더라고.
음.
그래서 나는 좋더라고.
그래서 이번 그 인테리어를 보면 그 첨단 테크와 어떤 고전적인 디자인의 조화가 좀 잘 이루어졌다 생각되고, 사실 우리가 모델 S를 사야겠다고 마음 먹었던 것은 이번 인테리어의 변화 때문에, 어, 음, 뭐 우리는 어떤 그 슈퍼카의 성능을 원하는 그런 그 성향의 사람들은 아니기 때문에 어디서 빨리 달리는 거, 롤러코스터도 타기 싫어하는 사람들이라서, 어, 음,
어. 음. 그게 너무 잘 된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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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인테리어가 그 크게 작용을 했지. 응. 아니고, 어, 어. 그냥 편안함, 그 안에 있음으로써 느껴지는 만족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니까.
음, 음.
응.
다시 이제 혁신으로 돌아가면, 그러니까 테슬라가 지금 모델 S 플레이드는 1억 8천만 원짜리 되게 비싼 가격대의 차이지만, 이러한 혁신을 통해 가지고 가격을 낮춰서 그 양질의 전기차를 모든 사람들이 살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이제 최종 목표다 보니까 여러 분야에서 계속해서 혁신을 이뤄주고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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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혁신이 이루어지고 있지. 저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기가프레스 같은 경우도 그 공정의 혁신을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이제 배터리가, <laughs> 배터리, 배터리 같은 경우도, 그, 자꾸자꾸 그 배터리 가격을 낮춰서 차량 단가를 낮춰보려고 하는 거잖아.
음, 음, 음,
이제 거기서도 이제 어떤 혁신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거고, 4680 배터리에도 혁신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과거에 뭐, 사실 운전기사가 딸린 차는 아무나 타는 게 아니잖아?
음, 음. 4680 배터리. 음, 음, 음. 그치. 사장님들이나 회장님들, 뭐, 그리고 고소득층.
어, 어,
음, 음,
고소득층, 이런 사람들이나 타는 거지. 그리고 조그만 차들은 운전기사님이 출근을 안 하실라 그럴 거야, 아마.
음,
폼이 안 나서. <laughs> 근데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운전기사 기능을 가진 자율주행을 넣어줌으로 인해서,
음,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이라면 그 차, 그걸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음,
그것도 혁신이지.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운송수단을 봤을 때 가격을 따지지 않는다면 가장 좋은 것은 운전기사가 달린 차, 그 다음은 택시, 그 다음 뭐 대중교통수단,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음, 음, 음. 그렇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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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운전기사가 딸린 차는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음. 아니지. 왜냐면 그 인건비라는 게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택시를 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이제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거지.
어, 그치. 그것도 비싸지. 어, 그건 불편하지.
음, 근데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완성이 되면 우리가 그 비싸서 할 수 없었던 기사가 딸린 차를 우리가 갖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어. 내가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음,
이제 그것도 그 내가 보니까 그게 뭐 한 1,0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던데 그거를 만약 차를 내가 5년을 쓴다고 예정 가정을 하면 한 1년에 200만 원, 한 달이면 20만 원도 안 되는 돈을 내고 운전기사를 고용을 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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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다면은 그건 택시, 뭐 택시보다도 싼 거고 엄청 싼 거지.
그렇지.
응,
그래서 엄청난 혁신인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엄청난 혁신인 거죠.
응, 응, 응.
우리가 기술을 통해 가지고 어떤 것을 이루어낼 수 있냐. 기존에는 몇 천만, 1년에 기사를 고용하려면 최소한 뭐 3, 4천만 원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어, 그것을 뭐 200만 원대로 낮추는 그런 이제 효과니까.
그 요즘은 그럴 것 같아. 어. 어, 어, 효과니까. 어, 그거가 상당한 혁신 중에 하나가 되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일론이 그 하는 과정을 보면 그 세종대왕의 철학을
음,
가지고 있는 거기에다가 더해서 어떤 기술 혹은 physics 이런 것에 능통한,
음, 음, 음. 어, 능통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어,
그래서 그것을 그런 이제 조직을 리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철학과 지식을 갖춘 천재인 거지.
음, 음, 그렇지.
음,
그리고 우리가 그 뭔가 최고의 성능을 가진 무언가를 갖고 싶어. 그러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거를 다 최고, 최첨단, 이거를 사용해 갖고 그걸 만들어.
음, 음,
그러면 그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지.
그렇지.
근데 비싸지.
음.
그게 문제잖아.
그러니까 일론이 그러한 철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완전 자율주행에 접근을 할 때도 라이다 기술을 배제하려고 했던 이유가 어, 그 센서를 쓰면은 좀 더 쉽게 그 기술을 완성할 수도 있었지만은 어, 어,
어. 아, 비싸서. 그렇지만은 너무 비싸니까 비전으로 그거만큼의 효과를 내려고.
음, 음.
그거 이상해.
그러니까 이 기술을 만들어서 내가 누구, 어떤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것인가라는 그런 분명한 철학이 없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기술자의 어떤 엔지니어의 마인드만 있다라고 하면 그렇거든.
아, 그렇지. 어, 어,
너 지금 완전 자율주행 기술 만들어라.
어.
그러면
최고 사양으로 막 때려 넣어갖고 라이다 넣고 비전 넣고 막 다 넣어갖고 <gasps> 너무 훌륭해.
어, 어, 그렇게 돼버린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근데 비싸. 어, 이게 되는 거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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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는 이제 자기 우쭐.
음, 나도 옛날에 벤처기업에서 망해 먹었을 때, 그런 그 철학을 가지지 못해서
응. 응, 응, 응. 아, 아이고.
기술 중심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다 보니까 빨리 이 기술을 완성하고 싶다.
아. 훌륭한 엔지니어는 철학이 있는 엔지니어가 훌륭한 엔지니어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되게 당연해 보이고 쉬울 것 같지만은 우리 그 기술자나 엔지니어들이 봤을 때 그런 우를 범하기가 상당히 쉽거든.
음, 쉽지.
음.
그래서 보면은 그 미쉐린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좋은 재료 써갖고 최고의 요리사가 요리를 하니까 당연히 맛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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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비싸지? 그래서 정말 훌륭한 요리사라면, 철학이 있는 요리사라면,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접하는 대중적인 재료를 가지고 그 미쉐린 스타급 퀄리티의 맛을 내는 요리를 할 줄 아는 사람?
음, 음.
그게 정말 최고의 요리사지.
그렇겠지.
응, 응.
음,
마치 그런 것처럼.
음.
음,
자, 그러면 당신이 요즘 뭐 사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 중에서 가장 혁신적이다라고 생각되는 것이 있어?
음, 음. 나 있어.
음, 뭐, 유튜브?
이거, 유튜브. 어. 왜냐면은 유튜브를 통해서 과거에는 내가 정보를 보고 듣고만 했잖아. 근데 요즘은 내가 정보의 전달자도 될 수 있고 내 생각도 publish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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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혁신이지.
그렇지.
응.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기존의 어떤 방송 권력, 언론 권력, 음, 음.
그치. 그게 과거에는 엄청난 권력이었지. 어.
그래서 너도 나도 옛날에 한동안 뭐 언론고시라고 해가지고,
그래, 그래. 나 때만 해도 언론고시들 본다고 재수 삼수하는 애들이 있었거든.
음, 음. 그렇게 되면 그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혜가 있었기 때문에, 특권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하려고 그렇게 했었겠지.
음, 모든 정보를 독점을 하고, 그런 게 있었지.
어, 음, 음,
연예인만 해도 한번 뜨려면 거기 가서 줄을 어떻게, 얼마나 잘 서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어.
음, 음. 그런 특권층이 생기면은 비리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잖아.
그렇지. 닫혀있는 공간이니까.
어, 어.
그 구멍은 하나 딱 내놓은 닫혀있는 공간이잖아.
걔를 통해서만 무엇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정말 그게 하고 싶으면 뇌물을 주거나 뭐 이런 비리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무너지면 그런 가능성 자체를 갖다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회가 점점 투명해지고 어,
응, 응, 음, 음. 아무래도 깨끗해지겠지? 어. 아니, 물론 역기능이 없는 건 아니야.
음, 음,
역기능들이 있어. 뭐 가짜뉴스도 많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순기능이 더 많다고 생각해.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혁신이라는 것들이 특권층, 그런 권력들을 하나씩 조금씩 무너뜨려 나가는 과정인 것 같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
음, 음, 그 권력층이 가졌던 것들을 골고루 나눠 갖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사회 부조리가 나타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순기능도 부가적으로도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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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공리주의야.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laughs> 그래. 어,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과정이 나는 이제 그렇거든.
음,
이러한 혁신을 이루어낼 수 있는, 혁신을 해내고 있는 회사를 찾아서 투자를 하고, 내가 그 투자를 하면서 그 기업이 만들어내는 혁신을 통해서 나의 만족감도 느끼고, 더불어서 나의 자산도 증식시키고, 이런 즐거운 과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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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세상이 혁신되는 과정에 나도 일조했다는 뿌듯함 이런 것도 느끼고, 어.
어, 어, 음, 음. 그래서 이러한 혁신적인 기업들을 계속해서 찾아 나가는 그 과정이 재밌을 것 같아.
Ludicrous speed! Go! What have I done? My brains are going into my feet! What the hell was that? Spaceball 1. They've gone to plaid.